살짝 각을 본 것 같은데.
네.
예. 이거 진짜 각 나온다 싶으면은 럭스가 앞점멸 속박할 수 있거든요.
또 서로 비슷한 생각인지.
근데 그걸 예, 한화생명도 지금 대기하고 예, 예상하고 대기하고 있는데요.
와, 땡겨진 건 좀 아프겠는데 한번 실.
예. 어?
네, 실도 씌워주고요. Lehends 불 붙었습니다.
자, 그리고 예.
한 방만 더 누가
쫓아가면서
한 번 더 평 더블.
건드려만 줘도 킬.
근데
그런데 Sangyoon이 죽었고요.
그런데
그리고 Tarzan이 지금 쌩쌩해요. 네.
예, 어, 두 명 죽었습니다.
Tarzan이 완전 쌩쌩해요. 완전 완전
안 와.
이게 지금 Sangyoon이 네.
초쌩쌩해요.
어, 삼 대 일?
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하자. Moojin이 보군. 아,
네. 어?
그리고 그리고
와.
오야, 미드 쪽 점멸도 없고.
아까 전면 빼놨던 거
이거
네.
음파가 들어가진 않았어요.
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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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래서
응사는 셌습니다만 아, 막아 맞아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예. Lava. 어, Lava.
예.
약간 미
자, 빙하가 뭐 뺏겼고요. 물론 예, 물론 뭐 본인도 있습니다만 예, 카피 당했죠.
그렇죠.
카피 당했죠. 예. 그래 날려.
그래서 물론
아, 물론 한 번 더 어, 한 명을 기절시키면서
아, 진짜
아
였다가 기절 날려버리면 되는 게 되겠구나.
키 입장에서 야, 날벼락이죠.
예. 커유사가 위쪽으로 이동.
다시 라인 swap하면서 전령 싸움 힘주면서 네.
이거 제이스
옆구리 치는 게 되나요?
와
점멸은 없었고요.
제이스 점멸이 아까 빠진 상태인데 이거
네.
세주아니 쪽으로 세주아니 쪽으로 같이
위험하지
네,
가야 되는데
않나요?
아래쪽 미드 쪽 튕겼어.
그리고 미드도 손해보고 그러면 top도 손해보고
top은 top도 죽었어요.
네, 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네.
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예.
예.
그래서 따지고 보면 세 가지 한 거예요.
네. 제이스
top mid 전령.
네. 제이스가 아까 점멸이 빠진 상태였기 때문에 그게 참 예, Tarzan이 이미 판을 만들어 놓은 거고 예, 이렇게 또 미드 쪽에서도 꼼짝 못하게 하고 잘 잡아내는 그림까지.
예. 그렇죠. Chovy 이번에 좀 잡아보자.
네, 이번엔 잡아야 된다.
네. 몇 명이 가는데요.
라이즈 궁
뭐라도 이득 봐야 된다.
네. 라이즈.
빼앗았어요.
아니, 도망으로 설마 쓰게 하진 않겠죠?
예.
쓰게 하진 않겠. 제 속박으로 묶어놓고.
그래서
네. 아, 예. 어우, 저 오늘도 버티네. 오늘도 버티네.
아,
다 만족하게
예,
아,
만듭니다.
예, 아 그래서
아, 못 잡았어요.
동료들이 다 왔어요. 동료들이 다 왔어요.
아
아, 진짜.
키, 키비야. 와, Chovy 주기가 이렇게 어렵단 말인가?
되는 게 하나도 없네.
네, 날개 피고 대검으로 계속 그냥 두드려 패고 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된 게 없어요.
예. 아, Chovy는 잡아도 투입한 게 있기 때문에 깔끔하다 이런 얘기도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나마도 못 잡았습니다. 목숨 하나 갖다 바쳤고요.
한화생명 e스포츠는 그래서 아까 돼지 먹어놓은 걸 바탕으로 그러니까 뭔가 한두 명만 끊으면 그러면 바론 버스트 뭐 이런 거 이런 거 계속 생각은 할 것 같아요.
예. 라이, 라이즈 칼리도 있고, 그렇죠?
예. 누구라도 좀 끊기만 하면 이번에는
예, 여전히 있습니다.
어, 이런 거.
이번에는
네.
예, 이거는 아,
Chovy 반대로 점도 없는데.
아니 아니 지금
아,
아이
예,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이번에
봐야 돼요.
아 이건 진짜
예, 예.
봐야 돼요.
예.
이거 예. 진짜 오래 있었어요.
것 같은데요. 그리핀도.
예, 셀크에 자주 자주 나오는 포지션.
예, 지금 지금 아래쪽 시야,
왔다!
어,
자 아래쪽
위쪽 왔다 아닌가요?
어, 어. 그래, 어.
왔다 아닌가요? 왔다 아닌가요?
그래도 봐야 돼요.
예,
봐야 돼요.
아, 버텼습니다.
예,
Chovy를 못 녹였어요.
아래쪽에 시야를 다 밝혔는데 아무도 안 보여요.
예.
잘.
뭐예요?
네.
네.
뻔한데 어, 속도 한번 걸렸고 긁어줍니다.
어.
어. 석자.
아 이게 바이게 엄청 먹고 싶었을 텐데 한화생명은.
네. 아이고 계속.
기다린 끝에 낙이 온다.
네. Moojin. 궁 한번.
근데 이미 어쨌든 전황이 많이 불리해서
기다린 끝에.
네. 자, 맞췄는데요.
그리고 그리고
자, 이제 반격각 봐야 됩니다.
싸움각이 좀 커요.
쳐서 한번 네, 붙들고 늘어졌거든요.
예.
네.
이렇게 되면 대말장 쓰면서
아 이거
마시아!
세주아니가
아, 네.
아, 두 명 녹았습니다. 정글미도 거기에 불붙은 Sword
그리고 그리고
카이사
Viper가
네.
넘어갔고 더블 kill,
순식간에 double kill! Key까지 버틸 수 있나요? 아웃 triple kill!
triple kill.
여기서 은근 중요했던 건 헤르메스의 위험인 것 같아요.
아, 반대.
그럼 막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또 뚫려요.
그래도 본대 본대라고.
예, 그 Moojin이 Moojin이 쥐죽은 듯 있거든요. 안에 노출.
자, 자 와요 이제. 제이스가 와요.
예, 와서 네,
제이스가 제이스가 뒤를 쪼이기가 어려요.
Moojin이 피가 많이 빠졌고 제이스 일로 와.
예, 오히려. 그리고 사일러스도 오고 다시 오 대 오 이제 합류되면
네. 자, 그래도 Viper를 아 Viper Viper 잡아줬습니다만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요?
아, 예. 네.
근데 안 와.
힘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핀이 숫자에서 밀리는 게 아니었거든요.
에이스 triple kill.
네, 에이스.
결국 말 그대로 소탕했죠.
네, Viper 잡았다.
그러니까 한화생명 입장에서 본대를 노리는 게 최선이었어요.
우린 다 우물. 네,
본대를 예, 한번 덮쳐봤습니다만 역부족이었죠.
네, 그렇죠.
Viper의 대처도 굉장히 깔끔했고요.
네, 어,
결국 죽긴 했지만 예, 상대를 에이스 시켰습니다.
네. 마치 여, 여기서 이제 한번 해보고 아니면 뭐 타워를 던지는 식으로 그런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와,
어려운 건 맞았거든요, 솔직히. 이 상황에서 한 방 뒤집기가 나오겠습니다. 하지만 시도를 먼저 했습니다, 한화생명.
그래서 그리핀 언제 그랬냐는 듯 역시나 무지막지한 강함을 뽐내네요.
기다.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팀 뭐 턱덕키라고 하는 한화생명에게 이 대 영으로 완승을 얻었습니다.
제제 거죠 이거
제제.
예.
게임 자체가.
고르게 또 예.
예.
딜표를 만들어 놓고 있는 그리핀이기도 합니다.
어, 예, 눈에 확 들어오는 건 럭스 서폿의 딜량이네요. <laughs>